안녕하세요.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입니다. 이십사 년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자이언트카는 실시간으로 변하는 재고와 조건들을 최대한 고객님들의 최대 조건 맞출 수 있게 자이언트카 전 직원 일동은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에 차종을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더욱 빠르게 자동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달도 자이언트카 믿고 맡겨주시면 고객님들의 가치를 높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도 벤츠 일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이언트카는 전국 딜러사 실시간으로 변하는 프로모션을 문의 시점 최대한 높은 프로모션 재고 선점하여 맞춰드릴 수 있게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문의 주셔서 원하시는 색상, 모델, 좋은 조건으로 빠른 출고할 수 있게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벤츠 프로모션인 경우 재고 사항에 따라 조건이 변하기 때문에 미리 연락 주셔서 저희 직원들과 실시간 조건 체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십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구매 가능하시며 리스 렌트인 경우 추가 조건 받을 수 있게 항상 최대 조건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A클래스입니다. 페이스리프트 되어 프로모션 낮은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A클래스 최대 프로모션 백만 원에서 최대 백오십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개별 문의 주시는 시점, 옵션 색상 말씀해 주시면 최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실시간 재고 선정과 조건 확인이 제일 중요하십니다. 다음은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 최대 프로모션 육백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C클래스 개별 문의 주시면 표에 공지된 프로모션보다 더 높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벤츠 베스트셀링카 E클래스입니다. 더뉴 E클래스 일월 출시 예정이며 출시하는 대로 프로모션 체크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대형 프리미엄 세단 S클래스입니다. 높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클래스 차량은 차량 선점하시는 게 중요하시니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문의 주셔서 조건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S클래스 최대 프로모션 칠백만 원에서 최대 삼천구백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개별 문의 주시는 시점 옵션 색상 말씀해 주시면 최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 라인업입니다. 첫 번째 모델 지엘씨입니다. 지엘씨 쿠페 모델 드디어 출시하였습니다. 지엘씨 최대 프로모션 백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인기 모델이라 프로모션 낮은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개별 문의 주시면 최대 조건 받을 수 있게 자이언트카가 준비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엘이, 지엘에스입니다. 지엘이 차량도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나오면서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는 차량 중 하나이며 일월 프로모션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지엘이 최대 프로모션 육백만 원 구입 가능하고요. 지엘에스 모델은 개별 문의 주시면 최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전기차 라인업입니다. 이큐이 최대 프로모션 천삼백만 원에서 최대 사천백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전기차 또한 개별 문의 주시면 각 모델 색상 상세 옵션 얘기해 주시면 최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G클래스입니다. 지육삼 모델은 개별 문의 주시면 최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도 벤츠 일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올 한 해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자이언트카 믿고 문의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항상 고객님들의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저희 전 직원들은 일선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프로모션은 각 딜러사의 최대 할인 비교 가이드라인 토대로 안내드렸으며 자이언트카로 출고 시 신차 패키지와 다양한 혜택 드릴 수 있게 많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스 렌트 문의 주시면 추가 프로모션 최대한 받아들일 수 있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는 건 실시간 재고 선정과 조건 확인이 제일 중요하십니다. 자이언트카와 소통하셔서 출고되실 때까지 저희 자이언트카가 끝까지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